이제 요한복음 읽게 되는데요. 교회 전승에 따르면 사도 요한이 이 요한복음을 썼다고 하죠. <clears throat> 아마도 에이디 구십 년 전후해서 였을 거라고 합니다. 이때는 요한 외 예수님의 사도들은 모두 이미 죽은 이후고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이 씨 뿌렸던 초대교회가 온 로마 제국에 빠른 속도로 성장해 나가고 있었습니다. 이 초대교회 물론 그 간헐적으로 계속되어 온 로마 제국의 박해도 문제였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문제는 이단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대개는 이원론적 세계관을 바탕으로 한 영지주의의 이단들이 기승을 부리고 있었는데 그 이단은 두 가지 극단적인 방향으로 나타났어요. 하나는 예수님의 인성을 부인하는 이단. 예수님은, 예수 그리스도는 인간이 아니다. 그냥 그렇게 인간으로 보일 뿐이다 라고 하는 이단이고, 다른 한쪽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부인하는 이단입니다. 그는 메시아이고 그는 구원자이지만 결코 하나님은 아니다 라고 하는 이단들입니다. 인성을 부인하는 자들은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이 이 미천한 인간의 물질적인 몸을 입으실 수 있는가, 그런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그런 이들 생각에는 이 물질적인 것은 너무나 악한 것이어서, 너무나 저열한 것이어서 그 고귀한 하나님과 결코 매치될 수 없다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리스도의 신성을 부인하는 자들은 주님의 처녀 탄생, 또 신적인 여러 가지 이적들을 부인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외에 다른 성경은 인정하지 않는 그런 이단도 있었고요. 유대교식의 율법과 의식을 따라야만 한다고 주장하는 유대교 내에서 드러난 그런 이단들도 있었습니다. 특히 이제 사도 요한과 같은 시기에 활동했던 케린투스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사도 요한이 너무 싫어했다 그래요. 어느 날 공중목욕탕에 들어갔다가 이 케린투스가 탕 안에 앉아있는 것을 보고 그 자리를 그냥 빠져나왔답니다. 나오면서 하는 말이 이제 저 목욕탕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무너질 거라고. 옆에 있는 제자가 왜 그렇습니까? 그랬더니 케린투스가 저 안에 있다고. 그런 얘기가 전해져 내려올 정도로 이 사람을 싫어했답니다. 이 사람이 하는 얘기는 예수와 그리스도는 서로 두 개의 다른 별개의 존재다라는 얘기였습니다. 예수는 요셉과, 요셉과 마리아 사이에 자연적으로 태어난 아들이고 세례 요한에게 세례받을 때 그에게 그리스도가 임하였다. 그래서 예수가 신적인 능력을 행사할 수 있었던 것이다. 그리고 그가 십자가에 달렸을 때 그리스도가 그를 떠났기 때문에 그리스도는 아무런 고통받지 않았다. 그런 이야기들입니다.
인간적인 아이디어들인데, 아무런 성경적 근거가 없는 인간적인 아이디어들인데, 그만큼 우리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인간으로 오셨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힘들어했던 것이죠. 사도 요한은 그러한 사회적인 맥락 속에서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요한복음을 기록합니다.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에 대해서 맨 마지막 즈음에 이렇게 쓰죠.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예수라는 청년이, 예수라는 인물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그리스도이심을, 메시아이심을 믿게 하려 합니다. 그 목적을 가지고 사도 요한이 복음서를 썼다고 쓰고 있는 겁니다. 그 이전까지의 다른 복음서들은 조금씩 강조점들이 조금 다르죠. 마태는 유대인들의 구약 성경의 이야기를 확대시켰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다윗의 아들, 그 약속된 왕임을 증언했습니다. 마가는 선지자들이 얘기한 suffering servant, 고통받는 종이라는 것을 강조했어요. 그래서 그분이 어떻게 낮은 자세로, 낮은 자리에서 일하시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누가는 예수님의 인격적인 면을 대단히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나라가 어떻게 현실적으로 이 로마 제국 안에 퍼져나가게 되는지 누가와 행전을 통해서 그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요한복음은 아마도 다른 복음서에서 예수님의 신성이 충분히 강조되지 못했다고 생각했던 것인지, 아니면은 오랜 시간 동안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선교사역을 벌이면서 예수님의 본질에 대한 이해가 더 깊어졌던 것인지, 이 요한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의 신성에 대한 깊은 이해를 교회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복음서의 시작은 오늘 읽은 것처럼 굉장히 형이상학적인, 굉장히 깊은 묵상과 성찰이 담긴 그런 말씀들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일 절 말씀에 이렇게 썼죠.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이거 참 어마어마한 선언인데요. 당시 복음이 전해지던 당시에 예수라는 인물이 어느 정도는 알려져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역사책에도 나와 있는 걸 보면요. 하지만 그 로마 제국 사람에게든 유대인들에게든 예수라는 사람은 그냥 사람이었어요. 로마 제국의 변방 팔레스타인 땅에서 어떤 종교 운동을 일으켰다가 사형당했다고 전해진, 그리고 뭐 부활했다는 소문도 들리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에 의해서 진리의 눈을 뜬, 성령에 의해서 진리의 눈을 뜬 극소수의 성도들 외에는 모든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는 그냥 사람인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케린투스의 설명처럼 그에게 무슨 특별한 능력이 있고 어떤 이적을 행사할 수 있었다면, 그에게 무슨 어떤 거룩한 신성이 보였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잠시 덧입혀졌을 뿐이다. 그렇게 이해하는 것이 보통의 인간들에게는 상식적인 일이었을 겁니다. 특히 예수님이 살아계시던 당시에 가까운 사람일수록 그, 그분에 대한 소문들을 듣고 이야기를 듣고 그런 목격자들과 대화했던 사람들일수록 더 그렇게 느꼈을 겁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부활 승천 후에 수십 년 지난 후에 이 복음서를 쓰면서 예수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태초에라고 시작을 합니다. In the beginning en arche. 창세기의 도입 부분과 똑같은 말씀이죠. In the beginning, 태초에. 한 인간의 기원을 설명하면서 태초로 거슬러 올라가는 겁니다. 참 어마어마한 이야기죠. 요한복음 이 뒤에 팔 장 오십팔 절 말씀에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요한은 증언합니다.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유대인들이 이 말을 듣고 신성 모독이라고 돌을 쳐서 죽이려고 했을 정도로 이것은 보통 사람들이 받아들일 수 없는 말입니다. 당시 사람들에게 너무나 당연했던 이원론적 세계관을 무너뜨리는 말입니다. 비천한 인간과 하나님을 연결시키는 그 두 세계의 경계를 허물어뜨리는 말이거든요. 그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라고 요한은 선언합니다. 이 말씀은 잘 알려진 로고스라는 단어인데 두 번째 위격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그럴 때는 영어로 대문자 더블유 써서 The Word라고 쓰죠. 이 단어의 의미를 이해하는 방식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영어의 로직과 비슷한 의미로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 그런 하나님의 원리, 그런 의미라고 이해하는 방식입니다. 말하자면 구약성경에 나와 있는 지혜, 호크마 지혜와 비슷한 개념으로 이해하는 거죠. 그래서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는 것은 태초에 이 세상을 지으시기 이전부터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예정하시고 계획하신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원리가, 하나님의 영원하신 작정이 있으셨다. 하나님의 창조와 섭리의 원리가 있으셨다라고 그런 개념으로 이해하게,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또 다른 이해 방식은 하나님의 자기 표현으로서의 말씀하심이라는 의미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기 계시, 계시 스스로를 드러내 보여주시는 방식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뒤에 올겐 있는데 여러분들 안 보이시잖아요. 하나님은 옛날 성전 지성소 뒤쪽에 그렇게 감추어져 계신 분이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사람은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이 뒤에서 어떤 음성이 들려온다면 이 뒤에 숨어있는 그 존재에 대해서 우리는 알 수 있게 되죠. 예수님은 그렇게 하나님의 자기 계시, 자기 표현으로서의 말씀이라는 이야기입니다. 히브리서도 그런 생각을 뒷받침해 주는데요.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읽어봅시다. 시작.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말씀이시다. 하나님의 가장 완벽한 자기 계시이시다. 자기 표현이시다. 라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또 요한은 그 하나님의 말씀이 혹은 하나님의 말씀하심이 우리 가운데 사람들 사이에 머무르셨다고 증언합니다. 읽어봅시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여기서 거하셨다라는 단어는 원문 그대로 직역하자면은 성막, tabernacle, 성막을 세우셨다라는 뜻이 됩니다. 마치 광야를 헤매던, 사십 년 동안 광야 헤매던 유대인들의 장막 가운데 한가운데 성막이 있어서 유대인들과 하나님이 함께 동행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하나님과 함, 우리 사람들과 함께 머무셨다. 근데 그 마치 옛날에도 성막이 임시적인 성막이 영구적인 성전으로 변화된 것처럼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성막을 세우셨다 하는 이 표현은 앞으로 하나님께서 영구히 인간들 가운데 함께 하실 것이다 라는 미래의 소망을 암시하는 그런 표현이 되기도 하죠. 말씀 육신이 되어서 사람들 사이에 머무셨다. 요한 일서에서도 사도 요한은 비슷한 표현을 이렇게 썼습니다. 읽어봅시다. 시작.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요한은 바로 이걸 증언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주의 그 원리를, 그 뜻을, 그분의 계획을 우리는 들을 수 있었고 볼 수 있었고 만질 수 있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기 표현을, 하나님의 계시이신 그분을 보고 듣고 만질 수 있었다. 창조주 하나님의 모든 것이 그분을 통해서 계시되었다. 창조주 하나님의 모든 것을 그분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었다. 그것이 사도 요한의 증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본문 마지막 절에도 이렇게 반복하였죠. 읽어봅시다. 시작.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버지 품속에 있다라는 이 표현이 참 절묘한데, 맨 앞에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라는 표현과도 비슷한 의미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라는 표현은 프로스라는 전치사 같은 before라고도 할 수 있고 하나님을 향해서라고도 할 수 있고 하나님 곁에서라고 할 수 있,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 있는 어떤 하나님의 그냥 생각, 하나님의 능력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분리된, 하나님과 독립된 위격으로서 계셨다는 의미입니다. 마치 우리가 주 안에, 주께서 우리 안에 계시지만은 주님과 우리가 서로 독립된 객체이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성부 하나님과 또 성령 하나님과 함께 그 품 안에 계시는 분이시다. 그분이 우리들의 세상, 우리들의 역사 가운데 들어오셨다라고 요한은 증언하기 위해서 이 글을 쓰는 겁니다. 이 사도 요한의 이 증언은 지금 우리들에게도 굉장히 필요한 증언이라고 생각합니다. 처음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을 썼을 때 초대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문제는 아직도 여전히 한결같이 남아 있습니다. 어떤 신앙인들은 그리스도의 영적인 면에만 집중합니다. 그런 이들은 당연히 세상 돌아가는 일에 관심이 소홀해지게 되죠. 종교적이고 영적인 일에 비하면은 저 세상에 돌아가는 경제적인 것, 사회적인 것, 정치적, 정치적인 거는 모두 무가치한 것, 저속한 것, 세속적인 일이 되어버립니다. 그런 것은 관심 쓸 필요가 없습니다. 모여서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이런 종교적인 일에 골몰하는 것이 더 가치 있는 일이라고 여기게 됩니다. 그러는 사이에 세상은 죄와 악으로 가득 차고 고통받는 사람들이 늘어나지만 이러한 이들은 거기에 관심이 없습니다. 어차피 망할 세상, 어차피 우리가 버리고 떠날 세상, 관심 가질 이유가 없다고 주장합니다. 대표적인 예로 지난 팬데믹 때 정부의 금지 명령에도 불구하고 종교 집회 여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라고 시민사회 안전을 해쳐가면서 종교 집회 가졌던 이들이 그런 신학을 가진 이들입니다. 그런 이들은 대놓고 사회 정치 문제, 심지어 자연환경 문제, 신앙, 신경을 끄는 것이 올바른 신앙인의 자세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믿지 않는 이들의 눈에 그런 기독교는 너무나 비윤리적인 종교가 되어버리죠. 옛날 구약시대 선지자들이 지적했던 이스라엘의 문제, 우상숭배와 사회정의의 문제였습니다. 이렇게 영적인 것에만 신경 쓰면 당연히 사회정의에 소홀하게 됩니다. 다른 한편에서는 극단적으로 반대쪽에서 복음의 사회적인, 사회정의적인 측면만 강조합니다. 이 세상을 어떻게 변화시킬 것인가, 어떻게 이 세상을 바로, 이 세상의 불의를 바로잡을 것인가, 그것만 염려합니다. 그래서 마치 옛날 유대인들이 율법과 의식과 자기들 나름대로의 계명들을 붙들고 신앙생활하는 것처럼 이들도 역시 인간적인 노력들을, 정치 문화적인 힘과 권력을 동경합니다. 그 정치 문화적인 권력이 있어야 세상이 변화될 거라고 생각해서 이 세상의 시민 법을 바꾸는데 골몰합니다. 성도들을 규합해서 정치 집회에 나섭니다. 특정 정당을 지지하고 특정 정당을 반대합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한 특정 정당으로 축소된다는 것은 얼마나 우상숭배적인 생각입니까? 얼마나 하나님의 그 크신 영광을 축소시키는 생각입니까? 그들은 하나님이 아닌 자신의 영향력과 세상 권세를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건 또 다른 우상숭배가 됩니다. 그들은 참 하나님을 아는 데는 관심이 없습니다. 자기들이 원하는 이상적인 세계를 만들고 싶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하고 인간적인 면에만 몰두하든지, 인성을 부인하고 영적인 면에만 몰두하든지, 이런 이원론적인 세계관은 여전히 교회를 병들게 하고 건강하지 못한 신학들을 성도들에게 퍼뜨립니다. 이단인 거짓 복음의 이런 문제들은 결코 신학적인 논쟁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만은 아닙니다. 건강하지 못한 신학의 아주 작은 씨앗 하나가 우리들의 삶 가운데 분명히 건강하지 못한 열매들을 만들어냅니다. 그 건강하지 못한 신학의 작은 씨앗들이 우리들 각자의 삶을 병들게 만들고 성경과는 멀리 떨어진 건강하지 못한 공동체를 만들어냅니다. 우리 사람들 안에, 영혼 안에 심겨진 하나님에 대한 무지한 오해들이 쌓이다 보면은 그렇게 교회가 병들고 세상이 병들게 됩니다.
하지만 요한, 사도 요한이 이렇게 힘줘서 전하는 것처럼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되신 하나님을 봅니다. 하늘의 모든 영광과 권세를 가지신 분이 유대 땅의 가난한 목수로 오셔서 그 초라하고 비루한 인간적인 삶을 사람들과 함께 살아내셨다. 그럼으로써 예수께서는 우리 사람들의 이 현실적인 삶을 긍정하셨다. 육신을 입고 오셨을 뿐만 아니라 육신으로 다시 부활하심으로써 이 육신의 세계가, 이 물질의 세계가 결코 쓸모없는 것이 아니며 이 피조세계는 결코 하나님에게서 버려지지 않을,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선언을 주님께서는 온몸으로 보여주셨다. 그것이 요한복음, 요한, 사도 요한의 증언인 줄 우리는 믿습니다. 영이냐 육이냐 둘 중에 하나를 택하는 것이 아니라 둘 모두를 취하심으로써 하늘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가 땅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 땅에 독생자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이 어떠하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알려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하늘나라를 땅으로 가지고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 피조세계 가운데 완성시키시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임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뜻에 대한 완전한 온전한 계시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 그 자체인 것입니다. 그러니 그분을 제자로 삼는 우리 크리스찬들은 위의 것을 바라보며 두 발로 땅을 굳건하게 딛는 사람들입니다. 엄청나게 광대하고 영광스러운 비전을 마음에 품고 살지만 동시에 아주 사소하고 일상적인 하루하루의 삶을 소중히 여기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을, 피조세계를, 죄와 사망으로 물든 이 세계를 주님과 함께 치유해 나가고 변혁시켜 나가면서 이 세상을 영원에 속한 것으로, 하나님께 속한 것으로 만들어 나가는 사람들이 크리스찬이고 교회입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 우리가 살아왔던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살아왔던 우리들의 하루하루가 모든 일들이 하나님 나라의 일들입니다. 지금 우리들이 이곳에서 모여서 기도드리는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일인 것처럼 세상 속에서의 우리들의 삶도 하나님 나라의 삶입니다. 영적인 것이냐 육적인 것이냐 둘 중에 하나를 택하라는 그런 거짓된 가르침에 현혹되는 일 없이 우리의 눈을 예수 그리스도에 고정, 고정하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분의 존재가 우리들에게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위대하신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더 분명하게 눈을 뜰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우리 모두가 함께 걸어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